요것이 뭘까요? 요거는 소라. 소라가 딱 빼면은 돌돌 말아가 나오는 소라인데 요거는 찌개다시로 나오는 건데 예쁘죠? 그런데 다른 메뉴를 시켰더니 요거는 이제 찌개다시로 나온 건데 예뻐가지고요. 제가 찍고 있어요. 예쁘죠? 네, 바닷가에서 바위에 붙어 있는 거 제가 옛날에 바다에서 이거 많이 잡았거든요. 그래서 동해 있을 때 이런 거 잡아 먹었어. 그죠? 그래가지고 저는 이 소라만 잡은 거 아니고 그 바닷가에 3년 8개월 살 동안에 꽃게도 12마리 잡았어요, 제가요.
오.
그리고 해삼도 물 나갔을 때 가면은 막 끌어 담아 왔어요. 그래가지고 작은 아이 우리 아들을 낳았을 때 입덧할 때는 교회 성도님이 해삼을 한 바게스를 가지고 왔어요. 근데 한 바게스를 가져와서 그 해삼 담아온 그 남자 성도님이 짓궂어가지고 내가 입덧으로 해삼을 너무 좋아하니까 먹나 안 먹나 이제 실험하려고 신랑은 학교 가고 없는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모님, 사모님, 해삼이요. 바다에 제일 좋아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뭐예요? 이렇게 하니까 사람이 바다에 풍덩 빠져가지고 죽어서 시체가 있으면요, 제일 먼저 그 사람을 뜯어먹으러 오는 게 해삼이래요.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입덧하던 제가 해삼은 먹고 싶고 그 말을 들이 먹을 수는 없고, 그러니까 조금 있으니까 그 다음 더 많이 붙는 게 뭔지 아세요? 그리고 아니요, 몰라요. 뭐예요? 칼치예요. 그래가지고요, 제가요 입덧은 하는데 해삼은 먹고 싶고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 먹지도 못하고 안 먹지도 못하고 그래가지고 고민 고민하다가 해삼이 반바게스가 흐물흐물해져 가는데 저 해삼을 어렵게 잡아왔는데 먹긴 먹어야 되겠고 그래가지고 어쨌겠어요. 아, 그때가 82년도인데요. 우리 아들이 83년도에 태어났으니까 82년도 겨울인데 해삼이 유독 겨울에 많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다에 물이 나갔을 때에 가면은 일곱 물이라고 해가지고요. 물이 7일 동안 조금씩 조금씩 나가요. 그래 많이 나갔을 때 가면 해삼이 막 널려 있거든요. 잡아가지고 왔는데 가고 나서 몰래 살짝 해삼을 다 먹었답니다. 이상 끝.